고객 중심, 고객 만족, 고객 사랑에 안전한 국내산 다이아만 사용하는 업체 겜토르와 함께하는 유리다이아에서 전 서버 물량을 대량 확보하고 있으며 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량 소량 상관없이 원하시는 만큼 신속하게 배달해드리고 있으니 유리다이아 많은 이용 부탁드리고요. 이번 소개드릴 매물은 9개의 전설 변신과 4개의 전설 인형, 1개의 전설 성물, 7개의 전설 스킬과 8개의 영웅 스킬을 보유한 기사 매물입니다. 이동악세 3개와 다수의 영웅 강의템을 보유하고 있고 명예코인 721만 개를 포함한 다수의 코인들을 대량으로 보유 중이어서 추후 클체나 신스도전, 구매 즉시 추가 스펙 증가도 가능하며 비각템을 모두 정리하고도 금액 대비 높은 근댐이 세팅되는 탄탄한 내실을 잘 갖추고 있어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resell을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매물인데요. 과연 어떤 스펙일지, 본주님께서 최종 결정하신 금액은 얼마일지 같이 한번 보시죠. 토르템 1765번 매물 기사 매물입니다. 레벨은 90레벨에 43.6%고요. 엘릭서는 능력 chalice가 18개, 하프 elixir는 2905개 중에 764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근거리 데미지, 물리방어력, 마법방어력, 근거리 명중에 13포인트, HP elixir에 16포인트, 데미지 깡 reduction에 10포인트, PVE 데미지 reduction에 7포인트, 근거리 데미지 감소에 10포인트, PVE 근거리 추가 데미지에 12포인트, PVE 근거리 명중에 15포인트 이렇게 등록을 해 놓으셨는데 부족함 없는 능력 젤릭과 등록부터 확장까지 준수한 하플릭 상태를 갖추고 있고요. 착용하고 있는 장비는 축6 마법방어 투구 각인, 축9 붉은 기사의 대검 각인, 축7 무관의 갑옷 각인, 5 완력의 부츠 각인, 축5 완력 각방 각인, 축8 마법망토, 축5 고대투사의 가더, 축5 타라스의 장갑 각인, 비룡 가죽 벨트, 빛나는 고대의 목걸이 각인, 축6 글루딘 저주 각인, 축복 옵션은 데미지 reduction 1에 무게 보너스 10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축 완력의 반지, 축 방어 팔찌 각인, 1 백금 팔찌 각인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쓸만한 영웅 각인템들을 착용 중이며 착용하고 있는 소소한 비각템들은 전부 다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셨으니 참고해 주시고요. 악세 같은 경우에는 7 빛나는 완력의 티셔츠, 7 빛나는 완력의 경갑, 5 사냥꾼의 위장, 축7 검은빛 귀걸이, 축7 붉은빛 귀걸이, 쌍추고 용사의 반지, 축7 용사의 팔찌, 축6 힘의 룬, 축3 분노의 룬, 축5 수호의 인장, 축5 회복의 인장, 5 활용의 수정, 4 힘의 catalyst까지 장착을 하고 있는데 이동악세 3개와 좋은 룬까지 탄탄한 악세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인벤토리에는 명코아 721만 개, 병코아 261만 개, 인코아 154만 개, 성물 코인 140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축8 악마왕의 룬 소드 각인, 그라시아의 장갑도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수호석 5개와 추가 악세로는 6 빛나는 성장의 티셔츠, 6 빛나는 성장의 경갑, 6 푸른빛 귀걸이, 6 회복의 인장을 추가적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악세 상자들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며 각종 코인 상자들과 5만 7층 보물 상자와 5만 8층 보물 상자, 그리고 정상의 가오 3단 상자를 아직 오픈하지 않은 상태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각종 층주문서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신념 1층 이동주문서 2장을 비각인으로 보유하고 있고 각종 잡템 같은 경우에는 각인 축제 6장과 각인 축복부 주문서 5장, 그리고 희귀연금석 2개와 상급 축복가루 21,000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으며 퓨어 엘릭서가 25개, 신화 1단계 종표 2개와 깡드단은 8,721개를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시간 충전석들을 보유하고 있는데 전부 다 각인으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낚싯대도 이렇게 보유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인벤토리까지 보여드렸고 현재 검기와 불기, 쌍용반, 용팔, 활용의 수정을 착용한 상태에서의 상세 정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정보는 근거리 데미지가 235, 근거리 명중이 284, 근거리 치명타가 46%고요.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가 24, 치명타 데미지, reduction 무시, 회피력 무시 이런 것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데미지 깡 reduction은 59, PVP 데미지 reduction은 37, 스턴 적중은 38%, 스턴 내성은 64%인데 G2와 목걸이, 아누반지 한자, 배지를 장착을 하고 인형과 하플릭을 변경을 했을 경우에는 스턴 내성을 116%까지 세팅이 가능하고요. 공포 내성은 4%, 홀드 내성은 32%, 이렇게 상세 정보까지 보여드렸고 변신 같은 경우에는 전설 변신 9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전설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영웅 변신 같은 경우에는 97개 중에 60개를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변신 중복은 4개가 있으며 영웅 변신 각성 같은 경우에는 15개의 영웅 변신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대기만성을 포함한 탄탄한 영웅 장판과 준수한 각성 베이스를 갖추고 있고요. 희귀 변신 같은 경우에는 143개 중에 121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6대장은 당연히 다 보유를 하고 있고 나머지 희귀 변신들도 이렇게 보유를 하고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설 실패력이 빵회, 영웅 실패력은 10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변신 실패 이력은 아직 남겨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마법 인형 같은 경우에는 전설 인형 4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2개의 전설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영웅 인형 같은 경우에는 39개 중 26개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인형 중복은 1개가 있고 영웅 인형 각성 같은 경우에는 11개의 영웅 인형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희귀 인형은 34개 중 33개를 보유하고 있는데 삐에로를 제외한 모든 희귀 인형들을 보유하고 있고 일반 인형이 풀, 고급 인형에서는 붉은 오크와 사신남, 뇌신남, 뇌신열을 아직 획득하지 못한 상태입니다. 전설 실패력이 16회, 영웅 실패력은 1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7월 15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이고요. 성물 같은 경우에는 전설 성물이 1개, 계랭이 지팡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영웅 성물 같은 경우에는 35개 중 13개를 보유하고 있고 영웅 성물 중복은 2개가 있으며 영웅 성물 각성 같은 경우에는 4개의 영웅 성물이 각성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희귀성물은 46개 중 21개를 보유하고 있고 전설 실패력이 5회, 영웅 실패력은 12회 누적이 되어 있으며 2025년 7월 11일에 전설 실패 이력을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기타 TJ 리스트는 변신 각성, 마법인형 각성, 성물 각성, 상점 장비, 일반 장비, 룬복구, 스킬 합성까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템컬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등록률이 36% 등록률에 35% 완성률입니다. 상세 컬렉션 효과는 힘 컬렉이 9개가 등록이 되어 있는데 현재 이벤트 기간제 컬렉은 등록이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근거리 데미지가 29개, 근거리 명중이 26개, 물리 방어력이 23개, 피통 컬렉은 3175까지 되어 있고 데미지 깡 reduction은 9개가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래 있는 부분들은 천천히 보시면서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문양 같은 경우에는 에바의 문양이 8시, 파아 문양이 11시 가기 한 칸 전, 마프로 문양 7시, 사이아 문양 7시, 그랑카인 6시, 아이나사드 문양 7시, 실내 문양 6시까지 되어 있고 남은 잔여 문양 포인트는 31,236포인트가 남아있습니다. 수호성 같은 경우에는 조우 수호성이 Fire Quake, Final Boom, Critical Panic을 포함한 총 21칸이 작업이 되어 있고요. 아툰 수호성은 Decrease Damage와 Recovery Weight를 포함한 13칸, 질리언 수호성은 리젠 하트를 포함한 12칸, 크리스터 수호성은 크리티컬 샷을 포함한 10칸, 이실로테 수호성은 Swarm Boom과 Decrease Ability를 포함한 총 14칸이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귀 같은 경우에는 준남작 2단계까지 진행이 되어 있고요. 숙련도 같은 경우에는 5단계까지 작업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설 스킬이 8개의 전설 스킬 중 7개의 전설 스킬을 습득해 놓은 상태이며 1개의 전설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고요. 영웅 스킬 같은 경우에는 8개의 영웅 스킬을 풀로 습득해 놓은 상태이고 3개의 영웅 스킬을 중복으로 보유하고 있으며 프라이드가 1레벨까지 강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스킬 같은 경우에는 Mighty Attack, Demolition, Sword Mastery, Solid Armor가 성물 버프를 받아서 4레벨까지 강화되어 있고요. 이 계정은 전화번호 계정입니다. 본주님께서 16레벨 혈맹도 서비스로 드리며 같은 서버에 89레벨 마검사 부캐가 있는데 5개의 영웅 스킬도 습득이 되어 있고 기사단 증표 14만 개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서 기사단 장비 1개 제작도 가능하다고 추가적으로 어필해 주셨습니다. 비각템들은 모두 정리를 하고 남겨진 비각템들은 전부 다 서비스로 주신다고 하셔서 영원 처리를 했고요. 본주님께서 결정하신 이 캐릭터의 몸땡이 금액은 140만원입니다. 그래서 비각템 빠온과 몸땡이 140만원을 합친 통으로 140만원의 캐릭 판매를 희망하셨으니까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톡 THOR 0301로 연락을 주시면 본주님과 매칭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동악세 3개와 마검사 리세하기 좋은 각인 영웅 무기도 보유 중이며 721만 개의 명예코인을 포함한 대량의 코인들을 보유하고 있어서 추 클체나 신스도전, 인형, 성물을 제작을 해서 구매 즉시 추가 스펙 증가도 가능하며 소소한 장비들을 착용을 하고도 금액 대비 좋은 스펙 세팅으로 사냥을 통한 다이아 수급과 빠른 리세를 통해 무과금으로도 많은 추가 성장이 가능한 매력있는 매물이라고 생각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스토르템 1765번 기사 매물 영상 소개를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